누가복음 15장 11절로 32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탕자의 비유가 나오죠. 탕자의 비유는 잃은 양의 비유와 또 드라크마 비유의 결론적인 이야기예요. 앞에 두 비유는 세리와 죄인들도 하나님 앞에 중요한 자들임을, 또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존귀 여김을 가르치지만, 이 탕자의 비유는 바리새인들과 이 서기관들의 또 시각이 또 그들의 삶 또한 얼마나 어리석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드러내고 있죠. 이 탕자의 비유를 보면 두 아들이 나옵니다. 이 둘째 아들은 사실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너무나도 극도로 혐오스러운 아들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유산을 미리 달라라고 하는 것이죠. 유산을 미리 달라라는 것은 사실 아버지가 죽기를 바랬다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아버지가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물려받았던 그 유산, 땅이나 물려받았던 모든 유산을 돈으로 바꿨다라는 거예요. 돈으로 바꿔 유산을 물려받았고, 율법 규정에서 벗어나 맘대로 살고자 먼 곳 이방인의 땅으로 갔죠. 그리고 거기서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돈이 다 떨어지자 돼지 치는 일을 하였고 그 사료까지 먹으려 했다라는 거예요. 이와 같은 일들은 사실 유대인으로서는 구역질 날 만한 일입니다. 아니, 유대인으로서는 쳐다보기 싫은 죄인의 삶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이 세리와 또한 죄인들을 바라보고 있는 그 모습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는 돌아오지 못할 죄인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두 아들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오자 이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 대한 혐오를 전혀 보이지 않고 긍휼로 그를 덮어주고 있다라는 거죠.
유대인으로서 돼지를 치고 돼지 먹이를 먹던 자를 목을 안고 입을 맞추는 행동은 상상조차 못할 일이지만 아버지는 개의치 않고 그 일을 행하지요. 그리고 아버지의 아들, 가족이 될 자격이 없고 그저 종으로 살고 싶다 하였지만 아버지는 그의 지위를 모두 다 회복시켜 주는 거예요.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하면 예수님께는 돌아오지 못할 죄인이 없다라는 거죠. 우리 모두 죄인이지만 역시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혐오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 하나님 앞에 겸손히 돌아오는 자를 주님께서는 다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비유는 무엇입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저 세리와 죄인들에 대한 혐오를 긍휼로 바꾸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율법의 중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건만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율법의 중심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선을 긋고 의로운 자 혹은 죄인과 의인을 나누어 이 죄인들은 함께하지 못할 이들로 혐오의 대상으로 바꾸어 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그 인식을 바꾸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 비유에서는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죄와 허물이 덮어짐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주님께 돌아오는 자는 주님께서 모두 구원하시고 이끄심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고 첫째 아들이 등장합니다. 첫째 아들은 어떻습니까? 밭에서 일을 하다가 돌아오는 믿음직한 모습으로 묘사되죠. 아버지가 화가 난 아들을 위해서 직접 나와서 권합니다. 이를 보면 아버지는 첫째 아들이나 둘째 아들이나 모두 사랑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나 큰아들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사랑은 깨닫지 못한 채 내게 염소 새끼도 주지 않았나이다 라고 불평을 해요. 그러나 아버지가 보기에는 이 큰아들은 이미 아버지의 모든 것을 이어받는, 아버지의 모든 재산을 받을 수 있는 기득권자라는 거죠.
아버지 집에 머물면서 아버지 곁에서 나오는 각종 혜택을 누리고 있었음을 부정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너는 내게 모든 것을 받아 누리고 있으면서 어찌 죽은 줄 알았던 동생이 다시 돌아왔는데 기쁘지 아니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 곁에 있다고 하는 자들이 그 마음에 은혜를 받아 누림이 전혀 없다라는 거죠. 이미 많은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나와 함께 하시지 아니하신다 라고 하며 단순히 일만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은혜를 누릴 줄 모르고 율법에 매여 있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 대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혹은 그 은혜를 누리고자 우리는 때론 우리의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열심이나 혹은 우리의 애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자 나아간다면 우리 또한 바리새인들의 모습과 똑같아지는 것이죠. 단순히 열심으로 애씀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애씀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열심으로 주님께 나아간다면 우리 또한 우리 안에 바리새인들과 같이 그 율법에 매여 애쓰지 않는 자들, 노력하지 않는 자들을 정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받았죠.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었으나 이 죄인인 우리를 불러주셨고 용서하셨고 의롭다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건 누구에게나 다 동일한 것이죠. 누가 더 애를 썼고 누가 더 노력을 했고 누가 더 많은 일을 해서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요, 모두가 다 하나님께 돌아올 때에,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동일하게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또 다른 은혜만을 기대하며 노력하고 애쓰는 자, 그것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긍휼히 엎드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고 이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우리의 노력도 우리의 애씀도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애씀으로, 또한 우리의 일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시고 나는 아버지의 그저 종입니다 라고 구할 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생각도 다 내어놓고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또 우리를 일으키시며 우리의 손에 가락지를 끼우시고 우리를 위하여 잔치를 베푸시며 우리 삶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베푸심을 믿으시길 바라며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하나님께로만 나아가는 주님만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이 시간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그 크신 은혜를 찬양하며 감사드리오니 주님께서 기뻐 받아 주옵소서. 주님께서는 연약한 우리를 또한 죄인인 우리를 받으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구하옵기는 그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애씀이 아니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긍휼로 우리를 부르시어 하나님의 그 은혜를 거저 베풀어 주셨음을 깨닫게 하시고 이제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애씀이 아니요 그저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과 주님께서 힘을 베풀어 주심과 능력으로 동행하심을 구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릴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받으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권세와 능력을 회복시키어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실 줄 믿사오니 오늘도 이 새벽 주님 앞에 엎드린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긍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이 하루도 주님께서 함께 하옵소서. 주님께 엎드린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시어 길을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시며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도우시며 또한 인도하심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